그 전에 광합성 배웠잖아요. 그때 광합성은 그 물하고 이산화탄소랑 또 뭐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그 포도당하고 산소를 만들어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배우면 펜 좀 이번에 배울 거는 그 반대예요.
네.
이게 호흡이라는 건데 호흡이 뭐냐면 그러니까 광합성하고 반대라고 했으니까 산소가 포도당하고 산소가 물하고 이산화탄소랑
네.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무슨 뜻이냐면 이 뭐냐 이 포도당하고 산소가 포도당은 하고 산소가 광합성 결과에서 이렇게 생성된 약물이잖아요. 뭐 포도당은 녹말로 바뀌어서 저장되기도 하고 근데 얘가 이제 그 뭐냐 아 뭐라지?
네.
그러니까 양분을 이렇게 얘 양분을 얘네 둘이 양분이잖아요. 얘를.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